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갑골음을 연구하는 최춘태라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역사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동북공정과 식민사학에 지금 시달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제 본연의 우리 찬란한 역사를 다시 찾으려고 재야에서 많은 연구자들이 있고 또 관심 많은 많은 국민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지금 재야에서 합의를 이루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것은 우리들의 열정이 아직까지 저들의 식민사학 동북공정보다도 좀 더 못 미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우리가 정열적으로 그런 합의에 도달하여 쟁점 부분을 재야에서 하나로 축소를 해 나가고 대표 그 논문으로 서로 하나씩 마련해 나가면서 쌓아간다면 저들과 싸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거든요. 예, 이러한 그 실정들을 이제 많은 우리 유튜버 운영자분들께서 인식을 하시고 또 거기에 대해서 많이 관심이 있습니다. 특히 지금 셀프 국민역사 TV 하승호 선생님은 제가 사는 이 가야산까지 오셔서 참으로 우리 역사를 되찾아야겠다는 그런 열정이 대단하셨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약간의 갑골음에 대한 내용을 의뢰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감사함에 제가 몇 편의 그 갑골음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려고 하고요. 또 우리 하승호 선생님의 셀프 국민역사 TV 앞으로 번성할 수 있도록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많이 성원해 주십시오. 그것이 곧 우리 역사를 찾는 길입니다. 우리 유튜버들이 활성화되어야 우리 역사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꼭 많이 성원해 주시고 또 갑골음을 배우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의 채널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저의 채널, 제 이름 최춘태 이름을 치시면 그렇게 들어오실 수가 있고 같이 지금 셀프 국민역사 TV와 앞으로 연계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양질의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인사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에 이제 조를, 조선의 아침조를 갖다가 넣어 볼게요. 지금 이렇게 많이 넣었다는 것은 세계인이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사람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 보시죠. 다 성부자예요. 발음이 같아요. 근데 그로우 있는데 같은 성부자였던 것이 머러우가 있단 말입니다. 머러우가. 예. 여기에 그로우, 러우는 그로우에서 분리된 거죠. 예. 그우, 러우 이렇게 분리된 거죠. 근데 그로우가 있고 머러우가 있단 말은 그 이전이 거머러우다 이 말입니다. 거머러우. 거머러우에서 이 W는 모두 G가 변천한 겁니다. G가 변천했죠. G. 요 S는 뭡니까? 예, R이었죠. 그러니 운미가 RG라는 이야기죠. 요거에 RG. 그럼 뭐를 그죠? 예, 뭐를 그는 왜 생겼겠습니까? 머러에서 뭐를인데 이 어말 몸이 떨어지면서 G가 딸그닥 했겠죠. 그러니까 이런 게 생겼죠. 그래서 가마랄이었다 이 말입니다. 가마라. 조가 가마라인 것을 예, 나중에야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보니까 갑구름은 이렇게 초계 갑구름은 이렇게 제거되는데 이제 여기에 대한 증거를 찾아야 하거든요. 왜냐하면 어문학자들은 이렇게 제거하면 아 그래 끄떡끄떡 하는데 일반 시청자 여러분들 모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거머루, 가마라우, 가마라, 가마 이것이 같이 쓰인 것을 보여줘야 비로소 아 하기 때문에 그 증거를 제가 보여드린다 이 말입니다. 그 모를 수밖에 없죠. 전문적인 어문학 교육을 받지 않은데 어떻게 알겠습니까? 자, 우리 요걸 지금 기억하십시다. 고려는 고죽국이었고 기자가 봉해진 곳이고 낭낭현이었고 열량동이고 열 요것이 나중에 갑구름 제거하면 요게 가마라예요. 열이 예, 조선 그러니까 거마로 요게 가마예요. 가마 그러니까 가마사라가 되는 거죠. 예, 가마라가 되는 겁니다. 자, 사기에 이르건대 고죽군의 두 아들 백이숙제가 나라를 여기에서 사양해서 수양에서 굶어 죽었다. 왜 제가 수양을 끌고 오겠습니까? 그건 이유가 뭐냐 하면 보세요. 고죽국도 모르고 고려도 어디에 그 당시 옛날에 고려가 어딘지 여기에 있는 건 전부 다 모른다 모른다 아닙니까? 그러면 고죽국에 수양산이 있는 거는 다 안다 이 말입니다. 백이숙제 이야기. 예. 그래서 수양을 찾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열전 보십시오. 노자 백이전에 보면 집회라는 문헌이죠. 마룡왈. 마룡은 그 설문해자를 쓴 허신의 제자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매우 정평 있는 말이겠죠. 마룡 이러건대 수양산은 제하동 박판이라고 합니다. 포판 읽을 수도 있는데 땅 이름 박이니까 예, 박판으로 읽는 것이 옳을 겁니다. 화산지북 하곡 지중이라 했어요. 자, 요걸 보고서 한번 볼까요? 하동, 하동이 요거 항화입니다. 예. 동서라 한다면은 일단 그 흐름이 위에서 아래에서 북에서 남으로 흐르든 남에서 북으로 흐르든 그렇게 돼야 동서가 나오죠. 그러니까 하동 하서는 항화, 여기 산서성입니다. 산서성의 그 항화를 기준으로 오른쪽을 하동이라 하고 왼쪽을 하서라 하면서 중국 저거 스스로가 이렇게 그 저거 고지도를 그려 놓았습니다. 맞죠? 예. 그 다음에 화산지북이라고 했습니다. 수양서는 하동 박판, 포판이라고 했습니다. 금방 하동 보셨죠? 그 밑에 이 딱 꺾이는 요 부분에 예, 하동 박판이라 했습니다. 거기가 뭐냐면 요 부분입니다. 거기 중국의 저거들이 고지도로 자기들이 만든 겁니다. 이거 여기에 포판 보이죠? 예, 포판. 여기에 포판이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하곡은 어디 보이느냐? 여기에 매나 하곡, 요 노란 글자 요거 하곡입니다. 하곡. 그래서 여기에서 뭐라고 합니까? 수양산은 제하동 포판이라고 하고요. 하곡 지중에 있다고 하고요. 화산지북이라고 하고 있죠. 화산지북, 예, 화산지북. 자, 보십시다. 화산은 어디 있느냐? 매나 여기가 예, 하곡 꺾이는 하곡입니다. 수양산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화산, 화산지북, 예, 모두 다 전부 문헌과 일치가 되고 있죠.
그리고 설명에 하동 해놓고 박물기에는 안읍, 유철이라고 했습니다. 안읍, 하동, 여기에 안읍이 여기에 있지요. 예, 안읍. 여기에 유철, 철이 있다라고 합니다. 옛날에는 철이 나는 곳, 그것이 엄청나게 중요한 요충지죠. 또 소금이 나는 곳, 그것이 엄청나게 중요한 곳입니다. 바다에서는 소금이 흔하죠. 그러나 이 내륙에서는 소금은 곧 생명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여기는 소금과, 여기 염지가 여기 있어요. 소금과 철이 같이 나고 있기 때문에 역대 이 대륙에서 이곳은 전부 쟁탈전이 벌어진 지역입니다. 이 지역이 바로 탕록전이 있었던 요 지역이라고 분명히 생각하시면 됩니다. 염지의 못은 자색이라 했습니다. 그 자색, 예, 그 자색은 심지어 치우의 피라고 하는 전설도 있거든요. 예. 자, 유염지, 유철, 유염지 보셨죠? 예. 지도기에는 감산제남 해놨습니다. 감산제남. 감산, 감 이게 뭐냐면은 소금을 뜻합니다. 소금. 자, 소금. 우리가 이거 함이죠. 함, 다 함자. 예. 그리고 함은 감에서 온 거죠. 자, 이 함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예. 우리가 우리 선생님들께 하나하나 증명을 다 해드리죠. 여기에 한자를 보시고 함, 다함, 짤함, 예, 덜감 했는데 덜감은 여기에 물수가 붙어야 사실 덜감이죠. 근데 본래 이것의 갑골음이 뭐냐 하면요. 갑골음이 아니라 참 갑골문이 예, 이런 겁니다. 도끼자루에 예, 여기에 입구가 있어요. 이게. 이 도끼는 전쟁하는 도끼 아닙니다. 소금 채취하는 도끼입니다. 소금 채취하는 도끼. 그 감자는 바로 이걸 말합니다. 소금 채취해서 어디에 담아요? 여기에 가마니에 가마에 담아요. 가마, 한 가마, 두 가마. 이 소금이 가마거든요. 소금이 가마. 그래서 가마가 우리 말에서 감감하다 하는 말이 있죠. 그것은 무슨 말인지 볼까요? 감감하다, 감감하다, 감감하다.
감감하다. 보세요. 심심하다. 싱겁다 이 말이죠. 그러나 경상도에서는 감감하다가 약간 짜다 이런 뜻입니다. 예, 서로 다릅니다. 감감 이것이 바로 여기서 온 것입니다. 본래의 그 음에서 변천 변천 해가지고 같이 감으로 변천해 온 것이죠. 그런데 왜 여기 다 함이 있느냐, 다 모두의 뜻이 있느냐? 그것은 소금 채취는 바로 생명줄이기 때문에 혼자 가다가는 다 죽죠. 그래서 여럿이 병장기와 비슷한 소금 채취 도구를 가지고 여럿이 가야 소금을 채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또 다시 세로 공유로 들어갑니다. 감산이 제남에 있다. 소금산이 제남에 있다. 요게 바로 감산이 무슨 산요? 가마산이거든요. 가마산, 가마산 제남에 있다. 이것이 바로 무슨 산이냐? 가마산이 수양산이거든요. 좀 이따 보시면 압니다. 수, 이것이 바로 가마거든요. 예, 수가 가마입니다. 영제, 고칭, 포판, 박판. 영제, 고칭. 영제는 옛날로 칭하자면, 옛날로 말하자면 박판 땅이다. 다시 말하자면 이렇다 이 말입니다. 영제가 어디를 말하는 것입니까? 영제 여기 보십시오. 여기가 지금 영제시입니다. 자, 보이시죠? 자, 좌측 하단 서남부. 영제시가 이 네모, 까만 네모 아닌데, 여기가 아까 옆 박판 땅이라고 그대로 나오지 않습니까? 예, 박판 땅 맞습니다. 영제시 박판 땅입니다. 자, 영제시 박판 땅. 여기가 박판 땅이고 영제시가 바로 여기다 이 말이죠. 예, 똑같이 예, 그 우리의 그 사서와 똑같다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의괄지지에 보시겠습니다. 박주. 박주는 하동현 수양산에 있다. 예. 자, 내수산에 있다. 내수산. 내수산이 수양산이니까요. 일명 중조산, 일명 중조산, 역명 역산. 자, 우리가 내수산이 중조산이라고 했고요. 역산이라 했고요. 또 역시 뭐라고? 수양산이라고 했다는 것이죠. 예, 여기 포산도 나옵니다. 예, 수양산에 내수산에 여러 이름들이 나옵니다. 내수산 각고름으로 들어가면 가마산입니다. 앞겹쳐적기 되어가지고 뒤에 가마, 가마산 돼서 레를 가마로 읽으라고 뒤에 가마가 붙은 겁니다. 예. 나중에 보여드리죠. 그러니까 수양산은 어디냐? 중조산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예, 중조산. 그러면 중조산이 어딥니까? 여기가 중조산 아닙니까? 박판 땅 바로 남부 감산이다 이 말이죠. 예, 감산. 그리고 어디요? 여기에 중조산, 중조산. 여기도 중조산이죠. 예. 그런데 이거 보십시오. 중조산 요쪽이다. 예. 요 중조산이 있는데 여기에 수양산이 이래 있죠. 다시 말하면 이 산들에서 이 말이죠. 여기에 중조산이 이렇게 있는데 사실은 이게 모두 다 중조산이지만 그 안에 내부 들어가면 각각 그 산 이름이 있었겠죠. 그래서 아까 8개의 산이 다 있는 겁니다. 그 중에서 수양산은 제일 좌측에 여기에 이 이름이 수양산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중국 역사 치명대사전에는 수양산은 제산서성 영제현남이라 했습니다. 제산서성, 산서성이죠? 영제현이 여기였죠? 예, 영제현 보십시오. 영제현 남, 바로 이것이 수양산이다 하고 지금 중국 역사사전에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뭘 이야기했습니까? 고려를 찾기 위해서 고죽이 고려라 했으니까 고죽을 찾기 위해서 수양산을 찾았죠. 수양산을 찾으니까 웬걸요? 산서성 서남부가 나오는 거예요. 문헌과 이까지 다 우리가 같이 대조하면서 보셨지 않습니까? 산서성 서남부가 나왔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중국은요, 이 고죽국을 어디로 옮겨 놨느냐? 저 하북성 저쪽으로, 예, 난하 근처 이쪽으로 옮겨 놔버렸죠. 고죽국을. 예. 고죽 백이숙지의 묘가 바로 여기에 네모에 여기 백이숙지의 묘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수양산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 중국 사람이 해도 해도 너무나게 저 동북공정은 뻔뻔합니다. 여기에서 고죽국이 여기 있는데 백이숙제가 지가 죽으러 이까지 온단 말입니까? 여기 강들 보십시오. 강. 이 강이 큰 강입니다. 모두 수십 개죠. 작은 강까지 하면 수백 개죠. 강 건너 물 건너 여기 거리가 약 3천리인데 3천리 길을 강 건너 물 건너 죽을 데가 없어서 이 죽으러 여기 들어옵니까? 아니죠. 이것을 이제 저 옮겨 놨죠. 그런데 수양사는 거기에 못 옮겨 놨죠. 예, 수양사는 거기에 제가 아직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예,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있다 해도 그거는 거짓말이죠. 예. 자, 우리는 여기에서 모든 걸 이제 문헌으로 보게 된 겁니다. 예, 문헌으로. 문헌으로 우리의 고려 땅이 바로 이 산서성 이 지경까지 왔다. 예, 보셨죠? 예. 오늘은 문헌을 가지고 증거한 것, 이것만 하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그런데 이 문헌을 들이대면 저 중국이 인정해요? 안 하죠. 왜요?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이게 있거든요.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여기 봐. 고죽국이 있잖아. 자기가 만들어 놓았거든요. 예. 그 이전에 있는 저거 아주 엄용한 선조들이 만들어 놓았어요. 특히 명나라 때요. 예. 한나라 때부터 많이 조작을 했죠. 예. 후한서는 아예 조작 역사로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중국이 늘 주장하는 건 뭐냐? 요수. 아, 요수가 어디 거기냐? 요수가 여기 있지 않느냐? 요수가. 이게 요수다. 예. 계속해서 자기들은 이 요수를, 예, 이 여기라고 고정하는 거예요. 너 다른데 요수 찾아봐라. 그러면 인정할게. 그 말 아닙니까? 요수가 여기다. 요수가 요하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중국 사람들이 저거는 알고 그러는지 모르고 그러는지 모르겠다마는 음이 변하면 금방 각구름이죠. 각구름이 변하면 고유명사는 전부 각구름으로 대대로 대대로 그렇게 내려옵니다. 그 이후에 새로 생긴 것 같으면은 당나라 때 생긴 그 이름이라면 당음으로 하든지 했겠죠. 그럴지라도 고유한 그 음들이 있었어요. 그 고유한 당나라 때의 각구름 어는지 압니까? 이 한자는 소리 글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 글자 내에 역대 변천한 음을 자기가 품고 있다고요. 예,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지. 이 료라는 이 한자 음이 그 안에 가마라라는 걸 갖다가 품고 있다고요. 안 드러나죠. 그러면 어떻게 해서 드러납니까? 요걸 상고음으로 가서 그것을 제거해서 갑골음으로 가면 아, 요놈의 정체가 드러나죠. 그러면 이 가마라였던 이 멀 원자가 료로 변했을 때, 그러면은 그 강이 가마라 강인데 료강으로 이렇게 이름 분류가 됩니까? 안 되죠. 그러면 가마라로 음을 가진 다른 한자를 그게 가져왔다 이 말입니다. 그 한자를 이 산서성에서 찾아야 한다 이 말이죠. 그 한자를 갑골음을 찾으면, 가마라 한자음을 찾으면 그게 바로 요수다 이 말입니다. 이해가시죠? 예, 절대로 그 요수가 옛날 그대로 그 요수로 그래 있지 않습니다. 예, 그 요음이 변했기 때문에 그것이 벌써 다른 그 옛날 갑골음 요음을 지닌 그 음을 다른 한자로 딱 바꾸어 놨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요수가 발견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이때 이 요화 이것밖에 보이지 않죠. 예. 우리가 다음 시간에 또 이제 문헌이 아니라 이제는 갑골음으로 이제 정확하게 증명해 내려가겠습니다. 예. 우리 선생님들, 오늘은 문헌만 가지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갑골음 시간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이제 갑골음은 이런 역사를, 문헌에 나온 이 역사를 증명하는 것이 갑골음이니까 다음 시간에 제가 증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중국 저 사람들은 그런 걸 지금 모르기 때문에 이 요화만 가지고 이야기했고, 우리 지금 현재 식민사학자들은 그것도 아닌 압록으로 이야기하고 있고, 지금 그야말로 속이고 있는 거죠. 저거는 내부적으로 알고 있을지 모르죠. 그런데 짐작컨대 저 중국이나 일본 식민사학자들은 이런 음의 변천을 전혀 모르기 때문에, 중국도 모릅니다. 예, 상고음까지만 알죠. 예, 그런데 갑골음은 모르기 때문에 이런 변천한 역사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요화, 이게 요수다. 너 다른 요수가 어디 있더노? 요것만 가지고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주장하고 있는 이것을 우리가 완전히 증명을 해줘 버리면 끝이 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다음 시간에 완전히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